이번 시간에는 미술과 표현, 선으로 형태 만들기를 한국 전통회화인 민화 소묘와 응용해서 표현하기 위해서 학습 내용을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말한 바와 같이 항상 그 학습 영상물은 교육적 목적으로 제작된 것이므로 무단 배포 및 복제를 금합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소묘의 표현 방법의 특징을 활용해서 표현 과정을 계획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묘에서 필요한 조형 요소와 조형 원리 그리고 표현 방법의 특징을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 우리가 표현하게 될 민화 소묘를 계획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민화 소묘의 제작 과정 계획을 통해서 한국의 전통미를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교과서는 미술 1권, 미술 1권의 페이지 55페이지 소묘 표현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학습 내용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전 시간에 우리가 확인은 했었지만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로 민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고요. 두 번째는 소재의 특성 및 종류를 알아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소묘의 기초 이론을 민화라는 소재와 접목했을 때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지, 그리고 네 번째는 제작 순서 및 제작 방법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화의 뜻은 전 시간에도 한번 이야기했었지만 민간의 예술을 말하는 거죠. 특히 시대를 한정하자면 조선시대의 민간 예술을 통틀어서 말하는 건데 조선시대 민회적 그림으로 생활 공간을 장식하거나 또는 민속적인 관습에 따라 제작된 실용 목적의 그림을 아우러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에는 서민층에까지 널리 유행했으며 이름이 없는 무명화가가 제작한 것이 특징이고요. 창의적 표현보다는 형식화된 유형의 반복적인 표현과 그리고 어떤 대상의 이미지를 함축하고 상징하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 소묘라는 것은 주로 작품을 제작하기 전에 그리는 대략적인 그림으로부터 독립된 하나의 작품에 이르기까지 매우 그 장르가 다양합니다. 아울러 목적에 따라서 간결하게 그리는 방법도 있지만 아주 정교하게 사실감과 현실감을 더불어서 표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소묘의 표현 방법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자면 먼저 스케치를 들 수 있는데요. 스케치는 대상의 형태를 대략적으로 그려내는 과정으로 주로 채색화를 위한 밑그림을 스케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스케치는 다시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크로키라고 해서 작가가 어떤 대상 이미지를 보고 기록해두고 싶은 전경이나 사진을 재빠르게 3분에서 5분 사이에 재빨리 제한된 시간 안에 그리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는 속사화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적으로 색채를 사용해서 풍경의 분위기나 전체적인 인상을 기록하는 포샤도입니다. 그리고 이런 포샤도를 우리가 일반적인 스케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초상화와 관련돼서 모델이 될 인물의 순간적인 표정이나 신체적인 특징을 표시해두기 위한 그런 대략적인 스케치도 또 스케치에 포함이 됩니다. 옆에 지금 사진은요, 네이버 이미지 출처를 가지고 온 건데, 마네의 보들레르 초상의 그 간략적인 크로키 그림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참고하도록 합니다. 자, 이러한 소묘의 재료에는요, 다양한 재료가 있겠지만 우리는 이번에 연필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연필로 표현하게 되지만 그래도 소묘에는 이러이러한 다양한 재료들이 있더라라는 것은 한 번 더 확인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연필은 우리가 이번에 쓸 재료이기도 하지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재료입니다. 그리고 밝고 어두운, 빛의 밝고 어두운 명암 표현이 가장 자유롭고 지우개로 간편하게 수정이 되는 아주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필의 무르고 딱딱한 정도에 따라서 HB에서부터 6B까지 굉장히 다양한 재료의 강도를 또 표현할 수 있는 게 연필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목탄은요, 일반적으로 숯입니다. 옛날에 고대에 옛날 고대인들로부터 전해져 내려온 소묘를 표현하는 가장 오래된 표현 도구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나무를 태워서 남은 그 숯을 가지고 부드러운 질감이나 명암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목탄으로 표현했을 때는 수정이 잘 안되고 수정하는 방법으로는 식빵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그 식빵을 두들겨서 명암을 좀 지어내기도 하지만 완벽하게 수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콘테는 연필보다는 진하면서 목탄보다는 부착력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콘테 하면 연필과 목탄의 중간 정도다라고 생각하면 가장 이해가 빠르겠는데, 연필이나 목탄에 비해서 광택이 있고 섬세한 명암 표현이 가능하지만 이 역시도 콘테는 수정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파스텔은 우리가 채색 도구가 아닌가요? 하고 헷갈리기 쉬운데요. 파스텔은 기본 색상이 많아서 채색 도구로도 쓰이긴 하지만 소묘의 재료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입자가 곱고요. 부드러워서 색조 표현에 아주 적당한데 단점은 가루날림이 심해서 이 그림을 안정적으로 오래 보존하고자 한다면 픽사티브라는 정착액을 뿌려줘야 되는 게 하나의 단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먹과 붓은요, 한국화에서 우리가 선의 예술이라고도 하죠. 근데 이 선의 예술이 곧 소묘의 표현 방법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붓을 이용해서 먹의 굵기나 먹물의 농담, 그리고 운필의 속도 등을 표현하는 게 가능한 게 먹과 붓이고요. 그 다음에 마커는 색상이 굉장히 다양하고 빨리 건조되지만 수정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고가이긴 하지만은 표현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현대에 많이 쓰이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펜이 있는데요. 펜은 딱딱하고 날카로운 느낌을 주어서 세밀하고 정교한 표현에는 아주 적합하지만 수정이 전혀 되지 않기 때문에 숙련된 기술이 요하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른 재료에 비해서 굉장히 섬세하고 세밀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이 펜의 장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그 재료의 특징을 한번 알아보았는데, 연필로 민화 소묘를 할 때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으며 어떠한 조형 요소와 원리를 활용해야 되는가를 조금 알고 가야 되겠죠. 먼저 민화 소묘는 소재가 우리의 한국적인 그 민화의 이미지일 뿐 표현 방법은 소묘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형태나 명암, 질감, 양감을 고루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물론 평면적인 회화 작품이기 때문에 양감이나 질감은 조금 표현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연필의 색도에 따른 다양한 명암의 표현은 가능한 작품입니다. 그러면 명암에 대해서, 연필의 톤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아마 그 정관중학교 처음 입학했을 때 명암의 단계에서 3월 달에, 전년도 3월 달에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명도 11단계에서 명암을 도표로 나타낸 숫자 0번에서 10번까지 가장 어두운 검정에서 가장 밝은 흰색까지 명도 11단계를 확인하고 그 안에 표현이 가능한 총 9개의 명암 단계를 표현해 봤었습니다. 근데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 9개의 단계도 순차적으로 표현하면서 서로 다르게 표현한다는 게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아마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암표에서는 최종 9개까지 나눠서 표현을 가능하지만은 사실상은 그림에서는 5개의 단계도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먼저 이렇게 명암 단계표를 먼저 기억해 놓고 그리고 나서 민화소묘에 활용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하게 표현 과정을 진행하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명도 11단계의 이해에서 우측에 보면 포스터 칼라로 표현하는 명도 단계를 흰색에서부터 검정색에 이르기까지 명도 10번에서부터 명도 0번까지 표로 나타낸 겁니다. 그런데 좌측에 보면 연필로 표현을 했는데 숫자가 거꾸로 되어 있는 거 보일 겁니다. 여기에 있는 숫자는 명도표의 숫자가 아니라 연필을 반복해서 선을 긋게 되는 연필의 반복된 그 횟수라고 생각하면 쉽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흰색은 아예 연필이 한 번도 지나가지 않는 0으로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 단계에는 1, 그 다음은 2, 그 다음은 3. 아래로 내려갈수록 숫자가 많이 커지죠. 한 단계씩 커지는 이유는요. 연필을 두 번, 세 번, 네 번 겹침으로써 여러 번 겹침에 의해서 명도 단계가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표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좀 전에 명도표 단계까지 보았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민화소묘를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그래도 이해가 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가장 이해하기 좋은 앞전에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우리 선배들의 작품을 먼저 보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합니다. 민화에서는요, 여러 가지 소재가 있다는 것을 전 시간에 배웠었고요. 그 중에서도 지금 보여지는 참고 작품은 본교의 학생 작품으로 새와 꽃을 이렇게 섬세하게 또 표현을 했죠. 그래서 연필 하나만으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색감은 없지만 마치 흑백의 사진을 보는 것처럼 이렇게 정교하게 또 표현이 가능하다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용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우측에는 문자도로 표현되어 있는 유교 8개의 덕목 중에 이게 지금 효제, 충신, 예의, 염치 이렇게 유교의 8개의 덕목인데요. 이게 충자를 지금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용이 이렇게 그 글자를 휘어감고 있는 이미지와 글자가 함께 표현된 그런 민화의 예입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지금 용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용을 그린 그림을 민속화라고 한다고 앞 시간에 소재 분류에 따라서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또 했었죠. 근데 두 작품 다 모두 수작으로 자세히 살펴보면 그래도 연필 명도의 단계가 굉장히 다양하게 표현하려고 노력한 것이 보이고 있죠. 자, 이 작품은요, 화조화인데요. 보면 꽃도 있고 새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단조로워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우리 친구들이 표현하게 되면요, 이렇게 단조롭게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명암 단계를 9단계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웠지만 그래도 그림에서 표현될 때 5단계까지만 표현되어도요, 사실은 엄청 풍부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밝고 어두운 명암의 차이에 따라서 형태나 색감을 표현해 줄 수 있다는 거 또 확인하고 갑니다. 자, 이 작품 또한 꽃과 새를 표현한 작품인데 앞에 보았던 작품보다 굉장히 풍성해 보이죠. 그 이유는 화면의 구도가 굉장히 꽉 차 있는 풀샷으로 그려진 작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소재와 똑같은 재료를 표현하더라도 형태나 구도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화면의 전반적인 느낌은 아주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꼭 한번 확인하도록 하고요.
연필로만 표현한다고 해서 연필로만 표현되는 것은 사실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지우개의 활용을 굉장히 잘했죠. 그래서 연인맥을 표현할 때 보면 연인맥을 어둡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줄기 부분을 오히려 밝게 표현함으로써 연필로 닦아내어 가면서 표현한 것과 연필로 진하게 그어가면서 표현한 두 가지 방법을 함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필과 지우개를 함께 잘 활용하면 훨씬 더 풍부한 작품을 표현하는데 효과적으로 재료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살펴보고 갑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실제로 다음 주에 실제 개학을 하게 되면 민화소묘의 제작 과정에 따라 소묘 스케치를 아마 들어갈 텐데 제작 과정은 6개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처음 소재 선정을 해야 되는데 소재 선정은 우리 친구들이 온라인 개학 기간에 먼저 자료를 풍부하게 찾아보고 자료를 구해오도록 합니다. 그래서 프린트를 해도 좋고 우리 집에 프린터가 잘 안 돼요 하는 친구들은 핸드폰에다가 이미지를 캡처해와도 좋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본인이 그리고자 하는 소재를 먼저 웹 검색을 통해서 반드시 챙겨오도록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그 소재 선정이 되고 나면 선생님이 나눠주는 종이에 화면의 중심선 긋기부터 하게 됩니다. 화면의 중심선을 긋는 이유는요, 화면의 비율을 화면 분할을 위해서인데 각각의 화면 분할이 이루어져야 보고 그리는 대상의 형태를 정확한 비율로 동일하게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소재의 전체적인 윤곽선부터 스케치합니다. 예를 들어서 새를 그리는데 새의 눈부터 그리는 게 아니라 새의 전체적인 형태부터 먼저 그려야 눈의 위치를 다시 그리는 일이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윤곽선을 먼저 스케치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세부적인 형태를 스케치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스케치하는 시간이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근데 스케치를 대충 하는 것보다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정밀하게 그리는 것이 나중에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소묘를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태를 정교한 묘사와 명암 표현을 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마무리 및 정리를 하는데, 마무리 정리 단계에서는 반드시 본인의 학번과 이름이 적혀 있는지 꼭 확인을 재차 하도록 해야 되겠죠.
자, 등교할 때, 등교 개학 때 반드시 준비해줘야 됩니다. 2학년 1학기 미술 수행평가입니다. 지금 우리 친구들이 하게 되는 민화소묘는요, 2학년 1학기 미술 수행평가에 무려 50%의 반영 비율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등교 개학이 늦어지는 바람에 시간적 제약은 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표현해 주기를 응원하면서 몇 가지 설명을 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술 시간에는 반드시 사비연필과 지우개를 준비하도록 합니다. 아마 등교 개학 때 개학을 하고 나면 미술실에서 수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교실에서 수업을 진행하더라도 사비연필과 개별 지우개는 꼭 들고 있어야 됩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우리가 서로 개인 물품 쓰는 것을 권장하고요. 피치 못할 사정으로 못 들고 온 친구들은 선생님이 공용을 빌려주겠지만 위생상 개인 물품을 반드시 개인 준비를 해서 다른 친구 손을 타지 않도록 준비해 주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술 교과서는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잘 빼먹고 오죠. 그래서 미술 교과서도 꼭 지참하도록 하고요. 좀 전에 말했던 세 번째 참고 자료에 관해서입니다. 민화 참고 자료는요, 프린트를 해도 좋고 핸드폰 이미지로 저장해도 좋습니다. 근데 민화 참고 자료는 본인이 직접 그려야 할 소재이므로 반드시 본인이 직접 준비하도록 하는데, 사이즈는 A4 용지의 2분의 1 사이즈 정도, 그러니까 A4 용지의 절반 정도의 사이즈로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그림을 그리는 사이즈가 A4의 2분의 1 사이즈입니다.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작품은 수업 시간을 3시간을 주는데 3주 동안 연속해서 표현 시간을 제공합니다. 그런데 우리 코로나19 사태로 이 3주의 기간도 우리가 잘 지킬 수 있을지 좀 걱정되는 바가 크기 때문에 수업이 밀리지 않고 꼭 제 시간에 완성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수행평가 반영 비율이 무려 50%이므로 꼭 준비해서 제한된 시간 안에 효과적으로 표현하도록 합니다. 조금 더 아울러서 미술 2학년 1학기 평가 내용에 대한 설명 잠시 하고 가겠습니다.
가정통신문으로 평가 내용에 대해서, 평가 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모두 받은 이후겠지만 미술 2학년 1학기 평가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모두 수행평가로 지필평가는 치지 않습니다. 모두 100% 수행평가인데 하나는 이번에 하는 민화소묘입니다. 50% 반영되고요. 6월에서 7월 사이에 완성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젠탱글로 표현하는 책갈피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50%로 6월에서 7월 안에 표현할 예정입니다. 두 가지 다 펜이나 연필로 하는 채색이 필요 없는 재료와 평가 사항입니다. 그래서 좀 제한적이긴 하지만 이번 1학기는 연필과 펜으로 채색이 없는 평가 내용으로 미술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온라인 수업 연계해서 같이 수업한다고 우리 친구들 고생이 많았고요. 온라인 개학이 이제 마무리되고 등교 개학을 하게 되면 실제로 표현과 함께 감상을 함께 하면서 가능한 좀 더 효율적인 미술 수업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